예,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어, 제가 듣기로 장로대학원 이십사 기라고 들었는데 맞습니까?
네.
예, 어, 졸업생 부부 수련회 정기총회도 겸한다는 이야기 들었습니다. 아까 우리 장로님들 몇 분이 이미 공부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서울에서 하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서울까지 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연세도 꽤 드셨고요. 그런데 되게 힘들게 다니셨습니다. 여기 올 그 목요일 날인가 했던 것 같은데 여기 도착하시면 열두 시 훨씬 넘겨서 오셨어요. 그런데 되게 열심히 가시더라고요. 왜 갔냐 그랬더니 되게 은혜 받는다는 거예요. 좋은 말씀 듣고 그래서 아이고 잘하셨다 이렇게 치하도 하고 했었습니다. 어, 대천에 잘 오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일정 보니까 누가 짰는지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정도 아주 잘 짜여져 있습니다. 뭐 고대도 가시면 어, 사실은 초대 선교사를 귀, 귀출라프라는 걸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가서 설명도 들으시고 예, 어, 은혜 받을 수 있고요. 예, 성경 전래지 서천에 있고 아판젤로 기념관도 예, 다 좋습니다. 그런데 예, 그 일정 중에서 제일 잘하신 것은 대천신흥교회 오셔서 예배 드리는 게 제일 잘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어, 최 목사님 초청한 것도 너무 잘하셨습니다. 왜냐 그러면 요즘 사심 없이 예, 환대받기가 쉬운 때가 아닙니다. 요즘은 누가 온다 그러면 뭐 다 이러저러 생각들을 하고 그러는데 저도 그렇고 최 목사님도 그렇고 진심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가 딱 돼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너무 잘 오셨고요. 환영을 드립니다. 어, 오늘 말씀은 그냥 딱딱 떨어지는 말씀입니다. 첫 번째, 예수 믿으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뭔가, 깨어있자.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깨어있는 분들은 잘 살피거든요. 그런데 어, 저는 어려서부터 어, 부모님 밑에서 눈치를 보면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남 눈치 보는 게 거의 제 전공인데 어, 교회 생활하면서도 이게 또 나쁘진 않더라고요. 왜냐 그러면 잘 살펴야 되니까. 그런데 요즘 조금씩 어, 한 해, 두 해 목회를 해가면서 남 눈치 보고 살피는 것도 좋지만 내 자신을 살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요즘 들어서 깨닫습니다. 어떤 장로님 집에 애가 사춘기인데 형 말을 안 들으니까 그래도 장로님 생각에 저 자식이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사람 구실을 좀 하겠다 싶어가지고 성경을 읽으라고 그러니까 안 읽는 거예요. 애들이 말 듣습니까? 안 듣죠. 그래서 해결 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걸 주면 됩니다. 애들이 밝으니까. 그래서 돈 준다. 얼마 줄 거냐 아버지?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읽고 소감문을 쓰면 돈을 만 원을 주겠다. 그래서 매일 그 장로님이 성경을 읽으면 돈을 주겠다고 계약을 맺고 그 아들이 성경을 읽었는데 하필 처음 성경을 읽으면서 본문으로 잡은 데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하고 바람 피우고 그 다음에 우리아를 차도살인하는 본문을 읽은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읽었다 그러니까 소감이 뭐냐 그래가지고 소감을 쓴 거 보니까 딱 한 줄을 썼어요. 한 줄 쓴 게 이렇게 썼어요. 다윗은 쳐 죽일 놈이다. 예, 했거든요.
여러분, 뭐 잘 읽었죠? 그런데 저는 성경은 그런 식으로 읽는 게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성경은 철저하게 자신을 보는 거울이라 해야 되잖아요. 예? 다윗은 쳐 죽일 놈이다가 아니라 나도 다윗처럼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나도 쳐 죽일 놈이 될 수 있다고, 예, 자기 자신을 좀 봐야 되는데, 예, 다윗은 쳐 죽일 놈이다. 그게 성경을 보는, 예, 결론이라 그러면 그거는 내 자신을 제대로 살피지 못하는 게 아닐까. 저는 요즘, 예, 목사는 보통 설교하기 위해서 성경 보잖아요. 그러다가 제가 어느 순간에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설교하기 위해서 성경 보다가 보니까 너무 메마른 거예요. 도대체 나는 뭐 때문에 성경 보지? 예. 제가 그 중간중간에 귀한 분들을 만나서 도전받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지. 철저히 나를 살피는 거울이지. 예. 그러고 보니까 조금 더 보이고, 그러고 보니까 힘도 얻게 되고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으로 나를 살피는 것. 그 다음에 깨어있는 분들은 기도하더라고요. 예, 저희 교회가 어, 그냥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저녁 한 일곱 시쯤 되면 이거는 그냥 자유, 자발적인 모임이에요. 그냥 교역자들이 그냥 저부터 시작해서 와가지고 그냥 기도를 해요, 여기서. 이거는 그냥, 그냥 하는 거예요. 예, 제가 제일 짧게 하고 우리 부교역자들이 예, 길게 합니다. 왜냐하면 아마 생각에 담임 목사 가기 전에 가는 거는 불경하다, 이렇게 저는 그런 예, 얼토당토한 생각을 넣어준 적이 없는데 그렇게 생각을 해서 예, 부교역자들은 늦게, 그리고 저도 그냥 늘 합니다. 어, 기도가 뭘까라는 생각을 해보다가 예, 은혜를 구하는 게 아닐까. 다 못나니 나이 들면서 점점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게 더 많아지는데, 어, 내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사람인데, 어, 내가 기도해야 되지 않겠나, 은혜를 구하는. 예, 그러면서 깨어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말씀으로 자신을 살피고 그리고 늘 은혜를 구하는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두 번째는 믿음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여기 장로님들, 아마 장로님 짝들이니까 대부분 권사님들도 계실 거고, 예, 부인 장로님들도 계실 텐데, 믿음에 굳게 선다라는 말은 예, 흔들리지 않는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예, 뭐에 흔들리는가 봤더니 상황 따라 흔들리더라고요. 좋은 상황일 땐 괜찮은데 상황이 안 좋으면 흔들흔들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때는 이 사람하고는 관계가 괜찮고 흔들리지 않는데 희한하게 또 어떤 분하고 만나면 시너지도 안 나고, 예, 믿음 자체도 예, 흔들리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
상황에 따라 흔들흔들하고 사람 따라 흔들흔들하면 그건 굳게 서지 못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예, 사실은 교회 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저도 알고 여기 앉아 계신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도 아시리라고 생각됩니다. 어, 어떤 때는 짜증나죠. 뭐 사실은 힘들 때도 있고. 예, 제가 어떤 때 좀 짜증나가지고 조금 날이 서 있으니까 예, 제 딸이 예, 필요한 충고를 저한테 곧잘 합니다. 아빠, 왜? 그러니까 어, 기분이 태도가 되면 안 되지. 꼭 목사한테 설교하듯이 단문으로 그냥 저한테 설교를 한번 하고 그냥 가버렸어요. 그러고 보니까 맞는 얘기 같아요. 내가 왜 기분이, 내 짜증난 기분이 나의 태도가 돼야 되는가. 하나님 말씀에 굳게 붙들렸으면 사람에 휘둘리지도 말고 상황에 휘둘리지도 말고 내 감정에 휘둘리지도 말고 하나님 말씀에 굳게 붙들려서 서 있어야 되지 않나. 이게 믿음에 굳게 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예, 사람 따라 상황 따라 감정 따라 휘둘리지 말고 믿음에 굳게 서 있는 귀한 장로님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예, 세 번째가 예, 남자답게 강건하기입니다. 이게 어, 사실은 성경이 남성들을 위주로 쓴 기록이기 때문에 여자분들 보면 속상할 수도 있는데 그냥 그래서 새번역 성경 같은 데 읽으면 이거를 남자라는 말을 아예 빼버렸어요. 그래서 용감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예, 용기를 내라, 이렇게 그냥 예, 돼 있더라고요. 저는 예, 겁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 뭘 하려고 해도요, 몇 번 돌다리도 두들겨보는 심정 가지고, 그리고 일을 한 다음에도 어떨까 걱정을 아주 달아놓고 하는 스타일인데, 예, 제 걱정 유전자는 예, 저희 할머니하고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를 쉽사리 이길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음, 목회하면서 중간에 들은 얘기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얘기를 하는데 루터의 초상을 본 적이 있냐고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안 봤다고 하면 인터넷에 나오니까 예, 루터 초상화 좀 보라고. 그래서 예, 칼빈 초상화도 보고 루터 초상화도 이렇게 봤는데 예, 칼빈은 찔러도 피도 한 방울 안 나오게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당연히 깐깐하게 개혁할 거라는 느낌이 초상화만 봐도 그냥 딱 보여요. 근데 루터는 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한번 인터넷에서 루터 초상화 한번 쳐보세요. 자세히 보면 겁이 되게 많게 생겼고 루터의 기록을 살펴봐도 이 양반이 겁이 엄청 많은 양반이었습니다. 그리고 뭐가 제일 겁났나 그러면 예, 자기가 생각으로도 죄를 짓고 그리고 말로도 죄를 짓고 순간순간 죄를 짓는데 불꽃 같은 눈으로 감찰하신 하나님이 엄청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죄에 대한 고민을 그렇게 하다가 로마서를 읽으면서 복음을 발견하고 그 힘 가지고 종교개혁도 한 것 아니겠습니까?
아, 이런 겁쟁이, 예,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용기를 낼 수 있었는가 봤더니요, 딱 이유는 한 가지더라고요. 예, 사람도 다 겁나요. 뭐 로마 카톨릭 주교도 겁나고, 예, 추기경도 겁나고, 예, 교황도 너무 겁나는 거예요. 두려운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하나님은 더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설 생각을 하니까 그게 너무 두려우니까 다른 사람은 덜 두려운 거예요. 아, 그런 게 용기구나. 진짜 하나님이 두렵기 때문에 다른 것은 하나님 두려운 거에 비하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용기를 냈던 거구나. 아, 그렇지. 그러면 나도 용기를 좀 낼 수 있겠다. 나도 전 사람도 두려워하고 이것저것 두려운 게 많지만 하나님을 최고로 두려워하면 그 마음 가지고 사람들한테 두려움을 이기면서 제대로 뭔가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장로님들은 아마 장로대학원 공부하는 것도 용기를 내서 했으리라고 생각됩니다. 일주일에 한번 가가지고 꼬박 그렇게 시간 투자하면서 듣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몇 년 하는 겁니까, 장로님? 예, 일 년 해요, 이 년? 예, 이 년이랬네요. 이 년. 예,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다 졸업하신 분들이죠. 예, 그 용기를 지속하신 분들이니까 얼마나 잘하신 겁니까? 다시 한번 치하드리고, 예, 그렇게 용기를 내셨던 것처럼 선한 일에 용기 내셔서 강건하게 뭔가 추진하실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네 번째입니다. 오늘 말씀. 예, 거기 사 번은 같이 한번 읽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리. 예, 사랑은 예, 그것 자체로도 쉽지 않은데 언제나 방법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기 식대로 사랑하면 받는 쪽에서는 사랑 같지 않고 어떤 때는 되게 간섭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아, 그냥 가만 내버려뒀으면 좋겠다. 예, 그건 사랑 아니라고 난 느껴지는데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 예, 저는 그 사랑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옛날 그 엘비스 프레슬리가 불렀나요? 예, Love Me Tender 뭐 그런 노래 있었죠. 예, 나를 좀 부드럽게 예, 사랑해달라. 그 저희 교회가 바닷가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교인들이요, 예, 성정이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 그러면 예, 바닷가에서 예, 뱃일하고 하는 그런 분들도 많고, 그다음에 여기 장사하는 분들도 많거든요. 여러분, 장사가 밀림이랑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예, 만만치 않게 예, 버틸 수 있어야 되고요. 배에서는 워낙 위험한 상황이 많기 때문에 예, 말을 예, 약하게 하면 안 되고 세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은 욕설도 섞어서 해야 예, 좀 먹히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교인들 성정이 만만치 않은데 예, 보니까 저도 그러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 광고 시간에, 그때는 뭐 요람 작업도 하고 요람 아무리 교역자가 보고 제가 봐도요, 틀린 데도 많이 나오고 그러면 교인들이 너무 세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광고 시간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정 목사는 겁이 많은 걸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냐. 그러니까 나 부드럽게 얘기해도 잘 알아듣는 사람이니까 혹시 틀려가지고 뭘 고쳐달라고 할 때 너무 세게 얘기하면 내가 듣다가 무서워서 졸도할 수도 있다. 예, 그러니까 예, 담임 목사랑 얘기하면서 말한 사람은 멀쩡한데 담임 목사가 졸도하면 또 그 양반이 또 신앙생활도 안 되고 그럴 거니까, 그럴 거니까 예, 부드럽게 얘기해주면 내가 다 고치겠다. 예, 그래서 그런 얘기를 슬렁슬렁 했더니 예, 장로님들도 저한테 부드럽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제가 예, 교회 온 지 한 십오, 육 년 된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어, 지금까지 한 번도 목회하면서 예, 장로님들이랑 얼굴 붉힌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저한테 와가지고 부드럽게 얘기를 하면 예, 저는 또 잘 알아듣고 부드럽게 응대하고 예, 그렇게 예, 지금까지도 지내왔고 앞으로도 충분히 예, 그렇게 예, 지낼 예정입니다. 여러분, 온화하게. 예, 예, 공격적인 건 별로 좋은 건 아니잖아요. 단호할 땐 단호해야 되지만 공격적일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예, 부드럽게. 예, 자, 저를 따라서 하세요. 부드럽게. 예, 부드럽죠. 예, 여기 계신 장로님들 충분히 그러시리라 믿습니다. 어, 기도하시면서 말씀 읽으시면서 깨어있으시고, 그리고 사람 따라 상황 따라 감정 따라 흔들리지 마시고, 그리고 용기를 낼 때 진짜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 가지고 용기 내시고, 그리고 모든 일을 부드럽게 사랑으로 행하셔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